32번. 사람들은 아마도 뭐뭐일 겁니다. 아니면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기억을 하거나 또는 기억을 못할 겁니다. What you said or did. 여러분이 말한 것이나 또는 행동한 것을. 하지만 그들은 will always remember. 항상 기억할 것입니다. 뭐를? 어떻게 당신이 그들을 느끼게 했는가라고 하는 것. 당신이 그들을 어떻게 느끼게 했는가는 기억하게 해준대. 그러니까 이게 중점적인 내용이지. 그래서 여기 또 빈칸이 들어가 있다. Have you ever noticed? 알아차린 적이 있습니까? When people enter room. 사람들이 방에 들어갈 때 they bring a type of energy. 그들이 가져온다는 것을. A type of energy. 일종의 에너지를 그들과 함께 가져온다는 것을 알아차린 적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무슨 얘기냐면 이게 여러분이 지금 office 사무실에 있어. 뭐뭐 하면서란 얘기야. 뭐뭐 하면서 talk with someone. 누군가와 대화를 하면서 지금 사무실에 있어. 언제? 아, 그때, 그때라고 보면 되겠다. 그때, 자, when이라고 하는 거는 뭐뭐 할 때라고 하지만 그때라고도 한다. 그때 다른 사람이 approaches you. 여러분에게 다가와. 그리고는 여러분은 get a feeling. 어떤 느낌을 얻게 돼. 어떤 느낌? 이런 느낌. 오, 야, 뭔가 크게, oh, great. 오, 좋은데? I'm so glad. 굉장히 기쁘대. He is coming. 그가 와서 굉장히 기쁘대. Oh, great. 잘 됐다. 그 사람이 오게 되어서 잘 됐다. 라고 하는 이런 느낌을 받는데. 또는 아마도 it's a feeling. 그거는 어떤 느낌일 수 있냐면 oh man. oh, 이런. He is coming over here. 그가 여기에 오고 있구만. Let me get out of. 자, 이제 내가 get out of here. 여기에서 나가야겠구나. Let me 뭐뭐 하겠다지. 여기서 나가야겠다. Before he comes. 그가 오기 전에. 왜냐하면 he's either going to say 쭉 가서 or이야. Either이라고 하는 것과 or는 같이 가지. 그 사람은 말을 할 거야. Something. 무언가를 말할 거야. 내가 좋아하지 않는 뭔가를 말을 하거나 또는 try to make me 나를 만들려고 노력할 거야. 어떻게? Inferior. 열등한 감정을 느끼도록 만들려고 노력할 거야. 자, either going to say, try 이렇게 병렬 구조야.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 내가 싫어하는 말을 할 것 같은데 아니면 아, 내가 열등하게 느끼도록 할 것 같은데 라고 그런 것 때문에 자, 이 사람이 오기 전에 나가야겠다라고 한다는 거야.
What energy, 어떤 에너지를 do you carry? 여러분은 지니고 있습니까? 방으로 들어갈 때. Are you a person? 어떤 사람입니까? Brightens up the room. 방을 밝혀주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여러분은 bringing in, 가져오고 있는 것입니까? 폭풍 구름을 가져오고 있는 것입니까? 라는 거. 전체적인 내용을 다시 보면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는 누가 말한 거나 행동한 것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쓰고 있지 못하지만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느끼는가라고 하는 거는 꼭 기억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그 이유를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종류의 에너지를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어떤 사람은 뒤에 나와 있는 것처럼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굉장히 나쁜 에너지를 지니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했어. 그래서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냐라고 맨 마지막에 물어보고 있는 부분이었네.